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20절로부터 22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축복받는 믿음이 아니라 축복하는 믿음에 관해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축복을 하는 사람은 부모고 축복을 받는 사람은 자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름이 이삭도 나오고 야곱, 에서, 그리고 요셉과 그 아들들이 등장합니다. 17절부터 19절에 보면 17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이삭을 드린 믿음이 나오는데, 오늘 18절부터 20절에 보면은 자녀를 축복하는 믿음으로 바뀝니다. 우리가 여기서 성경의 구조를 보면 하나님 앞에 자녀를 헌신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녀를 축복하는 은혜까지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또 하나 오늘 축복은 20절에 보니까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축복한 것입니다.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자녀를 축복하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 부모가 된 분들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부모들은 자녀가 이렇게 되었으면 하는 막연한 바람을 갖고 자녀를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요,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확신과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을 100% 이상 믿는 믿음을 갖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지만 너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래. 너는 커서 검사가 되기를 바라고 의사가 되기를 바래. 그러면서 부모는 그 목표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 아낌없이 투자를 하지만 결과는 자녀가 따라줘야 되고 환경도 따라줘야 되고 또 비록 얻었다 할지라도 그 시대가 따라줘야만 복이 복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 믿는 사람이 자녀를 축복하는 것은 조건, 환경, 입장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내 입을 통해서 하는 말을 100% 아니 그보다 내가 상상한 것보다 더 크게 복 주실 것을 믿어요. 그래서 이걸 축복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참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도 준비하면서 일주일 동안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예수 믿는 사람한테 축복받는 것뿐만 아니라 축복을 할 수 있는 권한까지 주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어요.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자녀에 대해서 마음에 계획한 것을 100% 이루어지겠다고 믿느냐는 거죠. 그것은 단순한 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의 자녀를 축복하겠다고 말씀하셨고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 계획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창세기에 제가 말씀을 읽을 테니까 들어보세요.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브라함한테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아브라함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자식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먼저 예수 믿자 말자 받았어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라볼 때 저 아이는 내가 저렇게 되었으면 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사실을 믿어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친 날이 있어요. 우린 지난 시간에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순종을 기뻐하시고 내려올 때 산 밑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가 너의 순종을 보았으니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을 복받게 할 거야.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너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거야 하고 하나님이 엄청난 약속을 모리아산에서 해주시는 거예요. 이삭을 데리고 오면서 아브라함은 아마 이랬을 겁니다. 봐봐, 아빠는 잘 못하지만 하나님이 너한테 이렇게 하신다고 그랬잖아. 나는 그걸 믿는다. 야 아들아. 얼마나 담대했을까요? 여러분 아마 성경 말씀 기억날 거예요. 장작지고 아브라함을 바치려고 모리아산에 데리고 갈 때 아들이 길 가다가 물어요. 아버지, 장작도 있고 다 있는데 바칠 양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유명한 고백을 해요. 아, 하나님이 준비할 거야.
아빠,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 그걸 믿자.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예수 믿는 사람의 부모는 자녀를 축복할 때 진짜 확신 있게 축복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신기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자녀를 복되게 하는 구체적인 청사진을 보여주셔서 말씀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한 말을 하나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이루어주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자녀를 축복할 때 막연한 바람이 아니고 구체적인 확신을 갖고 축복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살았던 그 근거를 갖고 항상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자녀한테 복 주실 거야, 그 믿음을 갖습니다. 잘못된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상 주시는 분임을 바라보라고 했지 않습니까? 또 출애굽기 그 십계명 나오는데 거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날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 베푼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정말 100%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조그마한 순종 하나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면서 자손을 축복한다는 사실을 성경 도처에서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겼던 것이 내 자신이 기뻐서도 했지만 이것이 자녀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많이 봅니다. 이삭이 어느 날 흉년이 들었는데 애굽 땅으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이삭아, 이 땅을 떠나지 마라. 내가 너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그 맹세를 반드시 이룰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삭은 아버지가 나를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하나님 명령 따라 아들까지 죽이려고 했던 그 믿음을 가졌었는데 하나님이 그 믿음 보고 나를 이렇게 복되게 하시는구나. 저도 그런 담대함이 있어요. 저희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겼고 저희 집안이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정말 생명도 아깝지 않았던 그런 귀한 신앙의 조상들이 있거든요. 저는 속으로 늘 든든한 게 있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우리 조상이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내 목회를 붙잡지 않으시겠어? 그런 담대함이 제 마음에 있습니다. 틀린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성경에 잘 들어보세요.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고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는 그 사람에게 성실히 갚아주는데 그들의 자손을 나라 가운데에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후손이라 인정하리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눈물을 아끼지 않는 경건한 부모님들을 보면 좀 제가 무식한 말하죠. 후세 여러분은 거저먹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잊지 않으세요. 그것을. 절대로 안 잊어요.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두 번째 담대함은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날들을 기억하며 내 자손에게 내 당대에 받지 못한 복을 내 자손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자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부모가 내 힘으로 자녀를 축복하면 자신 없어요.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약해지면 해주고 싶어도 못하니까요. 때로는 돈이 없어서 내 마음에 자녀를 이렇게 잘해주고 싶지만은 그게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자녀를 축복할 때는 내 힘 갖고 축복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한 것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21절에 자녀들을 축복할 때가 아무것도 없는 가장 어려운 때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지팡이를 의지하고, 참 기가 막히에요. 지팡이 머리에다가 자기 육신을 겨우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말이 잘 안 나오는 그 무기력한 연약한 목소리로 12아들 앉혀놓고 축복했어요. 축복했어요. 그때 야곱은 재산이 많이 가졌던 옛날 부자도 아니고 힘이 좋았던 사람도 아니고 머리가 좋아서 부모 형제보다도 전부 다 뛰어난 그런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내 자녀를 축복할 수가 있었고 그것을 이루어질 것을 믿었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은혜를 믿기 때문에 축복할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장손이 대부분 등장하지 않고 차손이 등장을 해요. 18절부터 20절에 보면 이삭은 장손이 아니에요. 장손은 이스마엘이죠. 그런데 이삭이 나왔어요. 20절에 보세요. 여기 장손이 나오긴 했지만 장손이 뒤에 밀리고 야곱이 먼저 나왔어요. 그리고 21절, 22절 보면 요셉은 12명의 아들들 가운데 11번째 아들이잖아요. 조건을 갖고 태어난 자녀가 아니라 순서에 밀렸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강조하는 까닭은, 자식이요, 내가 갖고 있는 조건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요셉을 보면서 늘 마음에 사랑이 불탔어요. 특별히 12명의 아들들 가운데 그 아들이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 아이를 낳은 엄마가 그 야곱의 사랑의 대상인 라헬이에요. 그런데 베냐민을 낳다가 길에서 난산을 하고 이 산모가 죽었어요. 그래서 길에 묻었어요. 부모, 엄마 없는 어린 것들 둘을 볼 때마다 야곱의 마음이 긍휼이 불붙는 것 같아서 애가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먼저 난 10명의 아들들 제쳐놓고 이 11번째 아들 요셉한테 특별하게 편애를 했어요. 옷도 좋은 거 입히고 일도 안 시키고 관리하게 하고 그렇게 잘해줬는데요. 요셉이 그 결과로 잘 되었느냐? 아니에요. 미움받았어요. 애굽에 팔렸어요. 부모가 특권이 있고 권리가 있어갖고 잘한다고 자식이 잘 되는 게 아니더라는 얘기예요. 자식이 죽은 줄 알았어요. 애굽에 가서 팔려갖고 남의 종살이하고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 들어갔어요. 그런 세월을 십몇 년을 보내는 동안 부모는 생사를 모를 정도로 아무 힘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한테 자기가 채색 옷을 입혀서 잘 키우던 그날보다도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보디발의 집에 갔더니 보디발이 사랑하고, 감옥에 갔더니 죄수를 간수들이 사랑하고, 꿈을 해몽했더니 임금이 사랑하고, 부모가 한 일이 하나도 없어요. 뭘까요? 은혜가 작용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야곱이 자식을 놓고 자신 있게 축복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어떤 부모님은 자식이 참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다 잘하는데요, 좋은 학교 시험 쳐갖고 필기시험 합격했습니다. 근데 신체 시험에서 떨어진 거, 신체 검사에서. 왜 신체 검사 떨어졌냐 하니까 검사를 해보니까 눈이 색맹인 거예요. 좋은 학교 해가지고 유전으로 그걸 받아서 떨어지니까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그 집에 와서 부부싸움 하셨대요. 당신 집안의 유전이 그래갖고 우리 애가 좋은 학교 못 갔다고. 세상 사람은 그런 거죠. 사람이 우리 부모로서 자식한테 다 해주고 싶지만 내가 갖고 있는 내 유전자도 물려주는 거예요. 내 좋지 못한, 내가 내 성품 저거 내 자식이 이런 성품은 물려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는 거 부모는 다 있거든요. 근데 자식이 물려받아요. 내가 수학을 못하는데 자식도 수학을 못하거든요.
어떤 아이가 역사를 항상 공부를 다 잘하는데 역사 공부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가서 부모가 상담을 했다네요. 얘가 역사 시험을 어떻게 하면 성적을 올릴 수 있습니까? 하는데 쭉 쳐다보더니, 부모님은 학교 다닐 때 역사 공부 제대로 하셨습니까? 아, 제대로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말이, 선생님이 역사는 반복되는 겁니다. 그랬다네요. 아, 얼마나 답답해요. 수학 잘하고 영어 잘하고 다 잘하는데 부모 유전 받아갖고 역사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때 부모는 속이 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 뭐 불신자 같으면 세상에 다 잘난 아들을 갖다가 내 이 무식함 때문에 애 버린다. 부모 마음이 그런 게 있거든요. 하나님은 그거 안 담고 다른 거 싹 주시지 왜 자식한테 그걸 줘갖고 애를 먹이시냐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신기한 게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한테는요, 내 결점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하는 거예요. 아유, 요셉을 길바닥에 내놨는데 어디 가서 생사도 모르는데 국무총리가 똑 돼 있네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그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가겠다고 수레를 모시고 오니 야곱이 가서 쳐다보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렸을까요? 자식이 보는 사랑스러운 눈물보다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렇게 축복하시는구나, 그 은혜 때문에 감격을 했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 바로 우리 자녀들한테 은혜가 작용한 걸 내가 믿기 때문에, 그래, 아빠가 도와 준 거 없어, 엄마가 좋은 거 못 해줬어, 내한테 성품도 좋게 물려주지 못했어, 그러나 너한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한다. 내가 믿어. 그 믿음으로 축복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거예요. 그래서 축복해놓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될까 안 될까 조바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이를 어떻게 어떤 과정으로 이끌어 가시나 구경 좀 해보자, 그러고 산다, 그런 얘기죠. 이것이 바로 축복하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하고 다른 점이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욕심이 굉장히 커요. 자녀를 향한 마음의 바람이요, 이 세상 부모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욕심쟁이들이에요. 저부터 그래요. 우리는요, 이 땅에서 복되고 잘 사는 걸로 만족을 못해요. 영원히 잘 살아야 돼요. <laughs> 우리는 우리 자손들이 죽음 너머에도 영생을 얻기를 원하고요, 영생 복락을 누리기를 바라고요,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이 땅을 초월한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욕심쟁이 부모들입니다, 여러분. 그게 벅차갖고 너무너무 꿈이 큰 거예요.
부모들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장차 될 일을 축복했다고 했어요. 그 장차 될 일이 뭘까요? 여러분이 지난번에 우리의 말씀 들었지만은 13절에 보면 축복하는 아브라함은 나는 외국인이고 나그네고, 14절에 보니까 나는 본향을 찾는 사람이지 이 땅에서만 사는 사람이 아니야. 그렇다면 내 자손도 천대만대 하나님 나라 백성 되고 영원한 축복받고 영생복락 누리는 자녀 되기를 부모는 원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자녀가 조금 공부를 잘 못하고 그렇지만 믿음의 부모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걔가 특별하게 될래야. <laughs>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 예수 믿는 부모들은 아이의 단점을 단점으로 보지 않고 뭘로 본지 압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봅니다. 은사로. 저 은사가 있어. 저 하나님 뭐 쓰시는 게 있어. 저는 어릴 때 주일학교는 꼬박꼬박 잘 다녔지만 제 고백 하나 하죠. 10원 헌금 주면 5원 가지고 만화방 가서 만화 보고 5원만 내고. 근데 우리 어머니는 또 조사를 해갖고 나를 또 혼냈어요. 5원 어디다 갖다 놨냐? 선생님하고 우리 어머니하고 내통을 하더라니까. 난 그걸 모르고 <laughs> 헌금을 띠먹었어. <laughs> 아, 그런데 야단을 치면서 뭐라고 하신지 압니까? 다 목사 되면 나중에 간증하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걸 아이가 나쁘다, 심각하다 그렇게 말씀 안 하세요. 그리고 못된 짓 할 때마다 너도 예수 믿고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서 거듭나면 네가 더 나보다 더 낫다. 너 다 낫다. 부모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니 그런 믿음의 부모 앞에서는 아이가 단점이 있든 부족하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세상 부모는 가해를 시켜가면서 애를 막 볶아대요. 그렇지만 예수 믿는 부모는 하나님이 알아서 할 거야, 내 자식은. 그 믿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하고 그대로 될 줄을 믿는 바로 축복하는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죽을 때 얘들아 내 뼈 갖고 여기 묻지 말고 애굽에 있지 말고 요셉도 가지고 가라다. 하나님이 우리 가문에 주신 약속의 땅은 가나안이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야. 거가 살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부러워하지 말자. 그런 부모가 되다 보니까 아이가 공부를 좀 못해도 세상적으로 좀 못나도 그런 게 상관하지 않아요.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고백하는 부모 앞에서 아이들이 얼마나 자유롭겠습니까? 그 축복은 부담이 아니라 진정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부모로서 이 특권을 하나님이 믿음의 부모들한테 주셔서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그대로 되도록 역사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 은혜 받았으면 집에 가서 뭐 할까요? 잔소리를 하지 말고 축복을 하십시오. 제 세상 말로 아이들 너무 잡지 말고 좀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